안녕하십니까. 상식고 이쌤입니다. 매년 5월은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을 신청하는 달입니다. 근로장려금에 대해서는 단기 신청과 정기 신청에 대한 내용으로 이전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니 이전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라고, 오늘은 자녀장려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녀장려금이란 만 18세 미만의 부양자녀가 있는 저소득층 가구에 장려금을 지급함으로써 자녀 양육의 부담을 조금이나마 덜어주고자 도입된 제도로 부부 합산 총소득 4천만 원 미만이면서 18세 미만의 부양 자녀가 있는 경우 한 명당 최대 70만 원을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신청 자격을 알아보겠습니다. 신청 자격의 가구원 요건입니다. 장려금은 직전연도 소득을 기준으로 산정합니다. 2019년 12월 31일 현재 근로소득, 사업소득, 종교인 소득이 있는 거주자이어야 합니다. 단독 가구는 배우자, 부양자녀, 70세 이상의 직계 존속이 없는 가구입니다. 단독 가구는 자녀 장려금 대상이 아닙니다. 맞벌이 가구는 배우자의 총급여액 등이 300만 원 미만인 가구로, 맞벌이 가구는 배우자의 총급여액 등이 300만 원 이상인 가구로, 맞벌이 가구와 맞벌이 가구 모두 배우자 18세 미만의 부양자녀 생계를 같이 하는 70세 이상의 직계 존속이 있는 가구를 말합니다. 부양자녀 및 70세 이상의 부모는 연소득 금액이 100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총소득 요건입니다. 맞벌이 가구, 맞벌이 가구 모두 총소득 기준 금액이 4천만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여기서 총급여액이 뭔지, 총소득 금액이 뭔지 복잡한데요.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연간 총소득은 연간 발생하는 근로소득, 사업소득, 이자소득, 배당소득, 연금소득 등 모든 소득을 말하고 소득 요건 판단 시에 연간 총소득 기준금액 계산에 사용이 됩니다. 총급여액 등은 근로소득, 사업소득, 종교인 소득만 해당이 되며 장려금 지급액 산정 시에 사용이 됩니다. 연간 총소득 금액을 산정하는 계산 방법은 업종별 조정률도 곱하고 필요 경비를 제외하는 등 복잡한데요. 국세청 홈택스에 접속하셔서 계산해보기 서비스를 이용해보시면 자신의 총소득 금액을 알 수 있으니 활용해보시기 바랍니다. 재산 요건입니다. 2019년 6월 1일 현재 가구원 모두의 재산을 합산하여 2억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재산은 토지, 건물, 자동차, 예금, 전세보증금 등이 포함되며 부채는 차감하지 않습니다. 신청 제외 대상이 있습니다. 다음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장려금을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2019년 12월 31일 현재 대한민국 국적을 보유하지 아니한 자는 신청을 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자와 혼인한 자 또는 대한민국 국적의 부양 자녀가 있는 자는 신청이 가능합니다. 2019년 중 다른 거주자의 부양 자녀인 자, 거주자가 전문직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자는 장려금 신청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급액입니다. 가구 구성별 총급여액별로 지급액의 차이가 있습니다. 호벌이 가구의 총급여액이 2,100만 원 미만일 때는 부양 자녀수 1인당 70만 원을 지급합니다. 총급여액이 2,100만 원 이상일 때는 1인당 지급하는 70만 원에서 차감하는 금액이 있습니다. 맞벌이 가구의 총급여액이 2,500만 원 미만일 때는 부양 자녀수 1인당 70만 원을 지급합니다. 총급여액이 2,500만 원 이상일 때는 1인당 지급하는 70만 원에서 차감하는 금액이 있습니다. 나의 장려금을 계산해보고 싶으신 분은 국세청 홈택스에 접속하셔서 계산해보기 서비스를 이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급액 감액 및 체납 충당이 있습니다. 가구원의 재산 합계액이 1억 4천만 원 이상인 경우 해당 장려금의 50%를 차감합니다. 기한 후에 신청한 경우 해당 장려금의 10%를 차감합니다. 소득세 자녀세액공제를 받은 경우 지급액에서 자녀세액공제 해당 세액을 차감합니다. 국세 체납액이 있는 경우 지급액의 30% 한도로 체납 충당됩니다. 신청기간입니다. 정기 신청기간은 2020년 5월 1일부터 6월 1일까지이고 기한 후 신청기간은 2020년 6월 2일부터 12월 1일까지입니다. 기한 후 신청한 경우 해당 장려금에서 10% 차감되어 지급이 되니 정기 신청기간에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장려금 지급일은 신청서와 서류를 심사한 후에 정기 지급은 9월 말까지 지급이 되며 기한 후 지급은 신청한 달로부터 4개월 말 이내에 지급이 됩니다. 신청 방법은 인터넷 국세청 홈택스를 이용하거나 ARS 1544-9944로 신청하거나 홈택스 앱을 다운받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자녀장려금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았습니다. 정기 신청 시에 꼭 신청하시고 자녀장려금 지급받으시기 바랍니다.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